네, 오늘은 아침에 재판을 다녀왔고요. 음, 앞방 변호사님과 점심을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재판을 다니면 변호사 없이 당사자 소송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. 어, 좀 안타깝게 여겨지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, 판사님이 증거가 있는지 물어봤을 때 당사자가 증거가 있다 라고 대답은 하는데 그것을 제출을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. 어떤 경우도 봤냐면 판사님이 필요하시면 제출하겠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도 봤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어떻게든 그 자료가 휴대폰 안에 있다면, 예를 들면 어, 도움을 받아서 주변의 도움이든 아니면은 뭐 법률 전문가의 도움이든 받으셔서 그 휴대폰 안에 있는 정보, 뭐 카카오톡 대화 내역이라던가 문자 내역이라던가 아니면 통화 녹음이 있다면 그 녹음 파일을 꼭 녹취록 사무소가 아니더라도 그것을 이제 녹음 파일의 내용이 뭔지를 적으셔서 같이 판사님한테 제출을 하셔야 그게 증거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.